언제 어디서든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여 곤란한 상황에 쉽게 현금 마련하는 방법. 매일 대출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상품은 바로 정보이용료 현금화입니다. 정보이용료 결제는 앱스토어나 구글플레이를 통해 결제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상품으로 기존의 소액결제 한도랑은 별도로 지급되기에 소액결제 한도가 없어도 추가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를 이용하시지만 정보이용료는 한도가 별도로 지급된다는 사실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소액결제와 마찬가지로 최대 백만 원까지 나오니 급하게 현금 마련이 필요할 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정보이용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소액결제와 다르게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앱스토어나 구글플레이에서 결제를 하기 때문에 휴대폰 요금 미납이 있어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결제 대행사가 없는 만큼 사용처가 한정적이라 매입하는 업체를 거치지 않고 개인으로 판매하기에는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정식 허가받지 않은 아무 업체를 이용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고 정상적으로 입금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빈번하기에 공식 홈페이지도 있고 믿고 이용해 볼 만한 정식 업체를 한 곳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제가 실제로 이용해보고 입금까지 받아봤기 때문에 당당히 소개드릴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식 허가업체라서 중간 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매입해 주기 때문에 비교적 더 저렴한 수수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보통 정보이용료가 결제가 한도만큼 다 이루어지지 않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해결 가능하다고 하니 결제를 꼭 하지 않더라도 편하게 상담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는 영상의 고정 댓글로 홈페이지 주소 남겨드릴 테니 꼼꼼히 잘 확인해 보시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더라도 스물네 시간 상담 가능하다고 하니 고객센터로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